반갑습니다. 달동사계입니다. 아, 오늘 김문수 프로님 제이 회 정출 모임이 있어서 남해 미조항에 지금 도착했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대략 두 시 한 오십 분 정도 됐네요. 아, 아직 네 시에 출항인데 아, 좀 일찍 도착했습니다. 자, 오늘 또 좋은 조과를 바라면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이따가 갯바위 가서 뵙겠습니다. 갯바위에 와서 날이 밝았습니다. 아, 낚시를 시작하고 있는데 입질이 없습니다. 아, 해는 떠올랐는데 입질은 없고 피딩 타임은 지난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오십일 분. 들물입니다. 이제부터 들물이 조금 지났는데 들물 시작되는 거죠. 들물 시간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에 수심이 너무 낮아요. 지금 한 삼 점 오 미터, 사 미터가 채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해가 떴으니까 이제 수온이 좀 낮은 지역부터 오르면 입질, 입질이 해줄 거라 기대합니다. 잠시 후에 채비 변경을 하고 다시 심기일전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이쪽 홈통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아, 이렇게 겨울철에는 홈통보다는 좀 수심 깊은 골자리가 좋은데, 아, 자리가 여건이 허락하는 대로 낚시를 해야겠죠. 수심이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 비찌나 비, 이비찌 가지고 채비를 교환해야 되겠습니다. 조류도 전혀 안 가고 지금 뭐 찌가 딱 던지면 말뚝입니다. 딱 그 자리에서. 아, 김문수 프로님, 예, 서, 선생님이라 하는데, 아, 선생님이 지금 오자 한 마리 하셨답니다. 아, 부럽네요. 저 앞에 좀 내린 것 같은데. 오늘 바다낚시 교실 정출이다 보니까 본부석 쪽에서 지금 고기가 나왔답니다. 아, 부럽다.
홈통에서 이렇게 돌아 나가는 쪽 길목을 한번 노려, 노려보겠습니다. 홈통 부지런히 했는데 홈통에는 별로 조각 없네요. 아이고 씨. 아, 해가 뜨니까 금방 기온이 올라가네. 조금 더 멀리 쳐가지고 조류를 좀 타서 흘려야겠다. 바닥 걸렸나? 아, 바닥 걸린 것 같아요. 오늘 아까 여기서 바늘 네 개 먹었습니다. 벌써. 아, 수심이 한 삼 점 오 미터, 사 미터 밖에 안 나와요, 여기. 지금 롱캐팅해서 밑밥은 그대로 아까 주던 대로 주고 걸림 같아요. 그렇지. 아휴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아, 바늘이, 바늘을 바꿔야겠습니다. 밑걸림 생겨가지고 바늘이 다 뭉개졌어요. 감성돔 사 호 바늘입니다. 몇 개짜리. 정가가 팔천 원인데 인터넷에서 한 오천 원 주고 산 것 같아요. 저렴하게 샀죠. 자, 바늘도 새로 맸고, 새우 두 마리 깨기를 하겠습니다. 두 마리 깨기는 한 마리를 이렇게 끼우고, 어, 상태 좋은, 오케이. 한 개를, 한 마리를 뒤쪽으로 이렇게 back hug 하듯이 이렇게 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좀, 조금 멀리 커있어야겠다. 음. 딱 마음에 들게 들어갔어요. 부지런히 품질을 해보겠습니다. 입질인가? 더 들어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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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바닥인가? 올라오면 바닥이고. 견제를 살 훅 가져가야 하는데 안 가져가는 겁니까? 아, 아, 또 바닥입니다. 참 큰일 났네 이거. 원줄 터지면 안 되는데. 아, 살렸다. 바늘만 또 펴졌을 것 같은데. 아, 바늘도 지금 나름 살아있네. 안되겠다. 수심을 낮추자. 이거 얼마 가지도 못하고 자꾸 밑걸림이 생기니까. 이러면 수심이 얼마 안 되잖아. 아. 아이고, 둘, 삼 미터 이 정도? 어. 한 사 점 오 미터. 오늘 바람도 없고 구름도 없고, 아, 정말 낚시하기 좋은 날씨인데, 아, 물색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고기를 못 잡는 거죠. <laughs> 딱 요 위치 가면은 밑걸림이 발생하네요. 요 직선으로.
그냥 밑걸림은 뭐 바닥을 찍었다는 좋은 징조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그렇게 지나가다 그 중간에 입질이 오면은 확실하게 입질인 걸 알겠는데, 항상 이 밑걸림으로 챔질을 하네. 아이고, 이미 여기서 밑걸림이 시작돼서 찌의 반응 여기쯤에서 일어난단 말이야. 찌가 혼자 떠내려가는 거야. 걸려갖고. 잡어 한 마리 입질이 없네요. 밑밥 남았을 때 저 홈통에 올인해 봐야 되나. 여지까지 밑밥을 저렇게 줬으니까 계속해서 공략해보죠. 이렇게 흘리, 흘리는 쪽으로 봉돌을 최대한 올려볼까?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네. 봉돌을 좀 일 점 오 미터 위에 달았는데 봉돌을 저 위에까지 올려서 최대한 목줄이 부드럽게 줄을 타고 갈 수 있도록, 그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다음 채비 걷으면 봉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미역 걸렸잖아요 벌써. 이 봉돌을 저 위에까지. 예? 뛰어 뛰어 여기 여기 안쪽으로요. 아, 저 멀리 치라고 하는 또 선배님들의 조언에 따라서 요거 회수하면 저 한 이십 미터 앞에 한 좀 멀리 쳐보겠습니다.
어허, 한 마리 왔는 것 같은데 뭐지? 아씨. <laughs> 아이고. 지금 요 앞에 이렇게 거품띠가 형성됐는데 거품띠 형성된 쪽으로 계속 지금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 전에 거품띠에서 놀래미 한 마리 잡았습니다. 감성돔도 틀림없이 요 거품띠 주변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물이 들물이라서 물이 제법 많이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수심을 다음 캐스팅 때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. 바닥 걸림 없으면 수심을 계속 더 주, 주는 게 지금 유리한 것 같아요. 어우, 너울이 점점 세지네요. 조금 하다가 저 위로 이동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운이 좋으면 또 한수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, 요번째 세 번째 도전인데, 아, 세 번째까지 감성돔, 대상어인 감성돔을 못 잡으면 아, 억울할 것 같아요. 벌써 남해 세 번째인데, 하, 요즘 낚시가 참 힘든 시절 같습니다. 어, 정리하는 분위기인데?
아, 이렇게 가까이 통발을 놓네. 멀리 쉬었다가는 밑걸림 발생하겠습니다. 어, 줄에. 몇 시에 가요? 정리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예. 저도 마지막, 거의 마지막입니다, 이제. 아, 밑밥 다 썼습니다, 이제. 형님들 다 정리하시네요, 이제. 아. 아이고. 마무리해야 되겠네. 아, 아쉽지만 오늘 또 감성돔 대상을 잡지 못하고 철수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조과는 볼락 한 마리, 놀래미 한 마리. 아, 아쉽지만 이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잡은 게르치입니다. 아, 아쉽지만 요거, 요거 한 마리로 만족하고 갑니다. 자, 이거 방생하고 가겠습니다. 잘 가라. 아, 역광이네. 아. 지금 어제 열 시에 출발해서 이쪽 남해 새벽 두 시에 도착했습니다. 울산에서 남해까지. 아, 새벽 두 시에 도착해서 아, 네 시 배를 타고 나왔는데 낚시가 잘 안 되네요. 아, 지금 막 갯바위 깨끗하게 보이나 모르겠네. 깨끗하게 다 정리하고, 네. 쓰레기 싹 정리하고 이제 철수하려고 합니다. 아, 배가 몇 시에 올리는지 모르겠네. 아, 예정은 두 시인데 배 오는 대로 철수해서 바다낚시 교실 뒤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